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TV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트바로티 김호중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김호중 씨가 미스터트롯에 출연해 고맙소를 열창한 영상이 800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지난 3월 12일 유튜브 미스앤 미스터트롯 공식 계정에 업로드가 된 고맙소 영상은 지난 15일 오후 기준 800만 뷰를 넘어서며 크게 화제가 되었습니다. 또한 지난 2월 21일에 미스앤 미스터트롯 공식 계정에 업로드가 된 천상재회 영상은 같은 날 15일 오후 440만 뷰를 돌파하며 그의 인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정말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는 노래들입니다. 설마 아직도 안 들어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꼭 한 번씩 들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김호중 씨가 불후의 명곡 무대를 제대로 찢었습니다. 진성씨의 보릿고개로 엄청난 샤우팅을 뽐내며 화제인데요. 지난 15일 오후에 방송된 KBS2TV 예능 프로그램 불후의 명곡에서는 트바로티 김호중 씨가 진성씨의 보릿고개를 사물놀이패와 함께 공연하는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김호중 씨는 앞서 경연이 끝나고 선배님이 오셔서 태클을 걸지마가 너무 좋았다고 용돈도 주셨다. 태클을 걸지마를 편곡해서 선물로 주셨다. 제 정규 앨범에 수록될 예정이다 라며 사적인 자리에서도 자주 같이 하는 프로그램도 많다. 너무 존경하는 선배다 라고 인연을 공개했습니다. 김호중 씨는 진성 씨의 보릿고개를 선곡해 불렀는데요. 김호중 씨는 선배님이 이 곡에 대해서 설명을 많이 해주셨다. 실제로 보릿고개가 굉장히 길었다고 하시더라 라며 무명생활도 길었는데 저 역시 꿈을 찾는 긴 시간이 있었다라는 공통점을 언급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어 김호중 씨의 무대가 시작이 되었는데요. 김호중 씨는 고요한 분위기에서도 사물놀이패와 함께하는 경쾌한 반주 속에서도 변함없이 시원한 가창력을 뽐내며 보릿고개를 공연했습니다. 특히 고막을 찌르는 엄청난 샤우팅은 시청자들은 물론 모든 출연진들, MC들의 감탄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반주를 뚫고 나오는 엄청난 목소리의 힘이 있습니다. 이에 김태우 씨는 사실 뒤에서 수많은 악기가 연주하고 있는데 다 뚫고 나왔다라며, 신유 씨는 요즘 국민들이 답답한 마음을 갖고 계실 텐데 그 마음을 뻥 뚫리게 하는 매력이 있다라며 김호중 씨의 무대를 칭찬했습니다. 이후에 두 번째 참가자인 김호중 씨가 첫 번째 참가자인 박구윤 씨를 이겨 1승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어 세 번째로 호명된 영기 씨는 김호중 씨와 대결을 하게 되며 당황했는데요. 이에 영기 씨는 위대한 탄생 프로그램에서 땡벌을 부르고 합격했다라면서 강진 씨와의 인연을 밝혔습니다. 영기 씨는 처음에는 감격스럽고 불후의 명곡 무대에 선다는 것 자체가 인생의 한 장의 그림 같은 순간인데 경연을 하는 거니까 긴장이 되더라 라며 긴장감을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김호중 씨가 무대 전 긴장한 영기 씨를 챙기기도 했는데요. 이들은 같은 식구 정말 한솥밥을 먹으며 같은 집에까지 살고 있습니다. 정말 둘도 없는 친구인데요. 모든 에너지를 쏟아낸 영기 씨의 땡벌 무대에 김호중 씨는 울컥하네 라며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이어 신동엽 씨는 두 사람의 점수차가 1점 차라고 밝혀 궁금증을 높였는데요. 그 결과 김호중 씨가 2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어 신유 씨는 진성 선배님의 안동역에서를 선곡했다. 저만의 색깔로 한번 밀어붙여보자고 생각했다. 저는 1승만 했으면 좋겠다라며 선곡을 밝혔는데요. 감성 폭발 신유 씨의 안동역에서 무대를 꾸몄고 이후에 신유 씨와 김호중 씨가 동점을 받으며 놀라움을 자아냈습니다. 김호중 씨의 무대 정말 대박이었습니다. 자, 세 번째 소식입니다. 뷰티 전문 브랜드인 옵스킨은 자사의 첫 미스트 제품인 옵스킨 밤부 퍼펙트 토너 미스트를 출시했다고 지난 15일 밝혔습니다. 남녀 구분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옵스킨 미스트는 정제수 대신 대나무 추출수를 사용한 것이 특징인데요. 이를 통해 피부 진정 효과와 함께 수분감을 높였습니다. 여기에 미스트 향에 허브를 더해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테라피 효과까지 줍니다. 특히 옵스킨은 옵스킨 미스트 광고 모델로 트바로티 김호중 씨를 선정하고 광고 촬영도 마쳤습니다. 옵스킨 관계자는 코로나19 확산으로 비대면이 일상화하면서 옵스킨 미스트가 손대지 않고 수분을 충전할 수 있는 언택트 화장품으로 각광받는다라며 한여름 무더위와 함께 에어컨 바람에 쉽게 건조할 수 있는 피부에 대나무 추출수로 진정 효과를 봤으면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옵스킨은 옵스킨 미스트와 함께 틴 콜라겐을 네이버 스토어 등을 통해 판매를 하는데요. 이달 말쯤 자사 온라인 쇼핑몰도 구축할 예정입니다. 광고 모델 김호중 씨의 팬분들을 위한 특별 기획 상품들도 출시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이 점 참고해주세요. 김호중 씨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크게 화제가 되었던 김호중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